El escándalo saltó a los medios a Bélgica, que habría detectado la Prestige y sin embargo no dio la alerta a los Estados El
계사 다 비우고 써야 되는데 불구하고 답답하니까 닭에다 직접 뿌리는 데도 있는 거예요. 여름 같은 경우는 이 개월에 한 번이 아니라 이 주에 한 번씩 직접 계사를 비우지도 않고 닭들한테 뿌려대는 거죠. 얼마나 오염되어 있는지, 그리고 계란이 얼마나 오염되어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위험성 여부를 떠나서 전량 수거 폐기하도록 하겠다는 게 식품의약처의 방침이라는 것을 제가 대신 말씀을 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국민의 안전한 먹거리를 책임지고 있는 주무부처 장관으로서 이러한 사태가 발생된 데 대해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자, 대한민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계란 때문에요. 살충제 계란에 대한 정부의 대책이 오늘 발표됐습니다. 전수조사를 계속 실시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유통단계의 계란에 대해서도 철저한 조사를 함과 동시에 또 전량 수거해서 문제가 되는 계란은 폐기하겠다라는 방침도 함께 내놓았습니다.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전수조사 검사 결과 등 진행 상황은 매일 오전 열 시와 오후 네 시에 당분간 발표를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칠 일까지는 백 퍼센트 전수조사를 검사를 완료를 해서 십팔 일부터는 합격품들이 정상으로 유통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푸른이 검출된 농장의 계란은 추적해서 바로 회수 폐기하도록 이렇게 하고 안전한, 안전한 계란만 유통시키겠다. 어, 국민의 안전한 먹거리를 책임지고 있는 주무부처 장관으로서 이러한 사태가 발생된 데 대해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자, 살, 살충제 계란에 대한 정부의 발표를 보면 전수조사를 계속 실시하겠다. 그 결과를 매일매일 오전 열 시와 오후 네 시 이 두 차례 발표하겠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말하면 문제가 없을 때까지 계속 이렇게 매일 두 번 발표하겠다는 건가요?
네, 일단은 지금 산란계, 그러니까 알 낳는 닭을 키우는 농가가 천사백오십여 곳이 되는데 어제부터 이제 정말 풀가동해가지고 검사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일단 내일까지 사흘 동안 한다고 했으니까 내일까지 검사를 완료하겠다는 것이고 오늘 내일 열 시, 네 시, 열 시, 네 시 이런 식으로 해서 검사 결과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국민들한테 정보를 알리겠다 하면서 장관이 오늘 저렇게 이제 국민들 앞에 선 건데요. 뭐 한 가지 지적을 하고 싶다면 사실은 농가 안에 있는 닭과 계란은 농림부 장관 그 소관이 맞거든요.
네.
근데 농장에서 나오는 순간 그 계란의 소관은 식약처입니다.
아하.
농장에서 나오는 순간부터는 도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저 자리에 사실은 농림부 장관과 식약처 장관, 식약처장이 되겠죠. 장관급이.
예.
두 사람이 같이 서서 발표를 해야 국민들 입장에서 아, 완벽한데
그렇, 그렇죠. 근데 오늘 식약처장은 안 나왔습니까?
식약처장은 뭐 국회에 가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근데 장관이 발표하는 그 상황에서 식약처를 통해서 기자들한테 유통 과정에 있는 그 살충제 계란이 그 확인, 확인됐다. 이 사실이 식약처를 통해서 비공식적으로 확인됐어요. 그러니까 기자회견장이 난리가 난 거죠. 도대체 아니 유통 과정에서 지금 농가에서만 계속 확인하고 있다면서 유통 과정에서도 나왔는데 이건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물으니까 현장에 있던 식약처 관계자가 뒤늦게 얘기를 하는 뭐 그런 상황이 빚어졌는데 이런 혼란 때문인지 문재인 대통령이 오전에 한마디를 한 게 있습니다.
그러네요. 아하. 네.
지금 주무부처가 두 군데로 창구가 나뉘어져 있다. 제가 말씀드린 농장 안에 있을 때와 농장 밖으로 나와 있을 때 이걸 일원화해가지고 앞으로 정부가 좀 효율적으로 국민들한테 정보를 공개해라.
네. 네.
이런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지시를 했으니까 지금부터는 좀 바뀌는 모습이 나타나길 정말 바라겠습니다.
아. 아하. 이 난리통에 부처 간의 업무 협의 자체, 이 공조가 잘 안 되는 모습을 오늘 전수조사 결과 발표하는 첫날부터 보였군요. 자, 예.
예, 지금 그 계란 이슈가 북한의 이슈를 예, 압도하고 있습니다.
덮어버렸어요. 네.
뭐 계란으로 바위치기가 아니라 계란으로 핵치기 같은 이런 상황이고요.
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어, 지금 내일이 그 취임 백 일이고요.
그렇죠.
지금 지지율이 또 팔십 퍼센트를 벌써 넘어섰고요. 그래서 굉장히 분위기가 좋은데 지금 계란이라는 굉장히 난데없는 어떤 그런 복병을 만나고 있는 그런 셈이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자, 일단은 뭐 과정이 어떤가, 어쨌든 간에 일단 조사 결과가 처음 오늘 아침에 발표가 됐으니까 이 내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살충제 계란이 발견된 지역 먼저 확인을 좀 해주시죠.
네.
어디 어디서 나온 겁니까?
어제 나온 데가 일단 경기도 남양주하고 광주의 농가에서 나왔죠.
네.
오늘 추가로 확인된 데가 지도에서 지금 표시되고 있는 것처럼 경기도 양주 그리고 강원도 철원에서는 불법 그 사용품 살충제인 피프로닐이 추가로 확인이 됐고요.
네.
그리고 충남 천안과 전남 나주에서는 허용은 됐습니다만 기준치를 넘어서는, 심지어 나주 같은 경우에는 살충제를 뭐 어떻게나 많이 썼는지 비펜트린이 스물한 배씩이나 그 들어있는 그런 살충제 계란이 발견이 됐습니다.
아하. 추가로 허용량의 스물한 배를 초과하는 이 비펜트린.
그렇습니다.
자, 비펜트린이라고 하면 피브로닌을 아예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건데 비펜트린은 사용은 돼, 해도 되지만 그 허용치를 스물한 배나 넘어선 이 살충제 성분이 나왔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런 조사 결과군요. 알겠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요, 어제부터 얘기를 하, 하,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지금 조사 결과도 결과지만 지금 당장 냉장고 안에 있는 내가 사놓은 계란, 아직 다 먹지 않은 계란은 안전한가? 요거 확인하는 방법 언론에서 계속 오늘 하루 종일 보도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계란을 잘 들여다보시면요, 번호가 찍혀 있습니다. 그 번호가 갖는 의미가 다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 지역 번호입니다. 조금 전에 저희가 전수조사 결과 각 지역 번호를 보여드렸었는데 요 앞에 지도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실까요? 네, 이 지도였었죠. 자, 요 숫자들이요, 각 지역에서 생산된 계란들에 찍힌 번호가 다 다릅니다. 다 다른데요. 자, 다음 그림 보시겠습니다. 이 공팔, 공구, 그리고 이 농장 이름이 뒤에 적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 앞에 적힌 판정하고 지역번호 두 자리가 몇 번인지를 먼저 살피셔서 경기 지역인지 나주 지역인지 오늘 문제가 됐던 지역으로 포함이 되는 지역의 계란인지를 먼저 살펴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번호들은 뭐 등급 판정 일, 판정 일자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습니다만 신영숙 기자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계란이 앞에 준비가 돼 있죠?
네, 지금 저도 사실 어제 처음 계란을 그렇게 많이 사 먹으면서도 처음 알았는데 계란 이렇게 보시면은 친환경 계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역번호, 지금 보시는 것, 요 계란은 십이 번, 십이 번이 되겠습니다.
네. 십이 번 지역이네요.
여기는 전북에서 그 생산된 그런 계란이고요. 여기 가려진 부분에는 조금 전에 우리 앵커가 설명하신 것처럼 농장 이름이 아마 있을 겁니다.
네.
뭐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시온 농장, 뭐 지현 농장, 마리 농장 이런 농장 이름 또는 실명이 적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생산자 이름, 뭐 황순욱, 뭐 신정숙 뭐 이런 사람 이름이 이렇게 실명이 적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네.
아니면은 영문 이니셜이 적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 지금 식약처에서 계속 공개하는 살충제 계란이 나온 농가의 정보를 좀 다 확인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고 이 난각을 계란 껍데기를 반드시 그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고 집에 있는 냉장고에서 한번 어떻게 사용할지 말지를 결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계란 좀 감독님 비춰주십시오. 지금 여기 번호를 보면요. 보이신가요? 공팔이라고 있습니다. 공팔. 공팔이라고 써 있으면 경기 지역입니다. 경기 지역이면 최초로 이 살충제 성분이 발견된 그곳이 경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일제히 언론에서 공팔이라고 찍힌 계란인 경우에는 살충제를 의심해야 된다라고 보도를 해드렸는데요. 한 가지 저희가 첨언을 드릴 게 있습니다. 공팔 번이 찍혔다고 해서 모든 계란이 다 살충제 계란은 분명히 아니지 않습니까? 특정 농장의 계란만 그런 거죠?
당연히 전혀 아니고요.
네.
오늘 뭐 경기도 저희가 다른 지역 농가도 취재를 했습니다만 공팔이 경기도 지역이 문제가 되면서 남양주하고 이제 광주가 한꺼번에 문제가 되면서 이제 경기도 농, 양계 농가들이 굉장히 시름에 빠져 있는데 특정 농가가 있습니다. 식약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농가에 농장 이름이 붙어 있는 것만 아니라면 뭐 일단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일단 전수조사가 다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소비자분들이 그 부분은 개인적으로 판단하셔서 구매 여부, 사용 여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그, 그 살충제가 지금 검출된 해당 농가에서 나온, 그래서 시중에 지금 이미 배포가 된 어, 그 계란이 십육만 개 정도 있다고 하거든요.
네. 십육만 개요.
예, 그러니까 이게 조금 그 소비자들로서는 상당히 좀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네. 저희가요, 오늘, 어제와 오늘 양 이틀간 이 정부가 발표한 문제가 된 그 계란의 지역 번호와 농장 이름이 적힌 계란 여섯 가지 대표로 저희가 지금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냉장고 문 열어보시고요. 그 냉장고 안에 있는 계란에 찍힌 숫자와 글자가 여기에 나와 있는 여섯 개의 계란과 일치한다. 그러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비펜트린이나 피프로닐이 검출된 그런 달걀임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특히 이 나주에서 발견된 십삼 그리고 정화라고 써있는 계란인 경우에는 비펜트린이 스물한 배나 초과 검출된 계란이니까요. 요 여섯 가지 보기를 지금 한번 참고하시고 가지고 계시는 계란이 혹시 해당되지 않는지 확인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 신정숙 차장이 얘기했을 때 이 계란이 양기장 안에 있을 때는 농축산식품부의 소관인데 유통이 되는 경우에는 식약처의 소관이다라고 했어요. 김태현 변호사님, 지금 이미 많은 양의 계란이 유통되고 있잖아요. 아까 말씀하셨죠. 십육만 개가 유통이 이미 되고 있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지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 농장에 나온 것을 우리가 새로 그 농장에서 출하를 막는 것까지는 뭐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유통이 안 되게 하겠다는 건데, 이미 유통에서 시중에 있는 거 풀리고 있는 것들을 전부 다 이제 수거해야 된다는 거죠. 물론 뭐 대형마트에서 더 이상 계란을 당분간 그 정부에서 뭐를 팔아도 되고 뭐를 팔지 않아도 된다 나누기 전까지는 일단 마트에서도 팔지 않겠다고 했지만, 그렇지만 지금 시중에 나오고 있는 수많은 그 계란들에 그에 대한 유통 과정에서의 체크가 잘 안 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소비자의 불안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건데, 그 이제 정부에서 전수조사하니까 삼 일 정도면은 결론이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어느 계란을 달걀을 먹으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정보를 줘야 그래야 이 혼란을 조금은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조류 인플루엔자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디서 어떤 균이 움직이는지를 잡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네. 네.
달걀 같은 경우는 어쨌건 정확하게 그걸 유통하는 중간 유통상들이 있고 그 유통상들이 계란을 농장에서 사서 어디로 갔는지 이 추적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이 부분은 좀 빠른 추적을 통해서 마지막 최종 단계까지 확인이 된다면 조치를 취하는 부분이 아마 내일이나 모레 정도 안에는 어느 정도 좀 많이 그 이슈로서 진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하. 네.
예, 그렇지만 그 무책임 농가, 무개념 농가, 또 무책임 정부 뭐 이런 비파, 비판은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요, 일 년 전에 이미 이런 그 살충제 농가, 예, 저 계란에 대한 문제는 이미 제기가 됐는데 정부에서 일 년 전에 이제 조사를 했는데 그때 어떻게 조사했냐면 천사백오십육 개 전체 그, 그 양계장에서 불과 사 퍼센트만 이렇게 표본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네. 아하.
그런데요, 그 이후에 소비자연맹에서 어떻게 말했냐면요, 자기들이 자체 조사를 해보니까 무려 그, 그 양계장의 육십 퍼센트에서 이 진드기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이렇게 전문가들이 이렇게 밝혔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것이 올해 사월입니다.
네.
그렇지만 그때 이, 지금 팔월까지 계속 손을 놓고 있다가 유럽에서 살충제 계란 이 문제가 터지니까 이제서 부랴부랴 이렇게 그 해서 지금 전수조사를 한다는 겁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전수조사하는데 뭐 지금 이렇게 설치니까 뭐 삼 일이면 끝난다고 하는데 이거 왜 이전에 못했는지.
듣고 보니 그러네요.
그러니까요. 그 부분에
설쳐서 삼 일이면 끝날 조사, 전수조사를 대한민국에 유통되는 모든 계란을 조사하는데 삼 일밖에 안 걸렸는데 그걸 지난 사월에 이미 경고가 있었던 거를 하지 않고 있었던 이 담당 부처가 문제가 있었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저희 사-, 지난 사월에 그 한국소비자연맹 토론회에서는 그 당시에 소비자연맹이 두 개 기관에 의뢰를 해서 조사를 한번 해봤다.
네.
그랬더니 이 두 개 기관이 시중에 유통되는 달걀 오십일 개를 수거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그 중에 두 개에서 피프로닐과 그 비펜트린이 발견이 됐다라고 사월달 토론회에서 이미 얘기를 했어요.
네. 그렇죠.
그 자리에 이제 식약처 관계자와 농림축산식품부 관계자도 있었던 것으로 아는데 왜 이번에 그런 아무 이상이 없다고 얘기를 했는지 참 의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지난 사월 얘기입니다. 사월에 토론회에서 이미 경고가 있었다. 근데 왜 이게 터졌냐인데요. 사실은요. 그 이전에 또 경고가 있었습니다. 지난해 시월 국회 국정감사에서요. 자, 국정감사장에서 이미 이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기동민 의원이 지적을 했었는데 당시에 국정감사 장면 들어보시죠.
천백여 개의 이 계사에서 한 칠천이백만 마리 정도를 키우고 있는데, 어, 케이지, 이십 곱하기 이십오 센티미터에 있는 케이지에 어, 한 이십 주부터 육십 주 내지 팔십 주까지 알 낳는 기계로 닭을 저렇게 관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진드기를 떨어낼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냥 농약을 뿌리는 거예요. 얼마나 오염되어 있는지, 그리고 계란이 얼마나 오염되어 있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제가 이 내용을 확인하고요. 기동민 의원과 방송 전에 직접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그럼 정부가 왜 그때 이 문제를 알면서 가만히 있었던 건가요? 라고 물었더니 이제 기동민 의원이 본인의 생각을 전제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살충제 계란이 현실화됐을 때는 파급력, 파장 등을 우려했던 것 같다. 너무 파급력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정부가 엄두를 못 내지 않았을까 싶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국감 지적 이후에 지난해 구월에서 시월, 그리고 올해 사월에서 오월 두 번 조사를 했다. 양계 농가 조사를 했다라고 합니다. 진드기가 기승을 부리는 유월이나 팔월에 조사를 해야지 고의적으로 이 시기를 피한 것 아니냐라면서 기동민 의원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글쎄요, 일단 문제점을 지난해 국감에서 이미 지적을 했는데 가만히 있었던 정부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도 드는데요. 근데 또 이 기동민 의원이 얘기하고 있는 유월에서 팔월 조사, 이 얘기도 또 좀 다른 시각에서 보면 이유가 있다면서 잘못됐다고.
그러니까 식약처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살충제를 뿌렸을 때 그게 밖으로 이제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이제 발현이 돼야지 체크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살충제를 뿌리고 나서 이제 밖으로 드러나는데 한 이, 삼 개월 걸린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 이 얘기거든요.
아하.
살충제 뿌렸다면 만약에 닭 체내에 흡수돼서 계란으로 배출되는 시간이 이, 삼 개월 소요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육, 칠, 팔월이 가장 진드기가 그 성한 그 진드기가 많고 그래서 살충제를 많이 뿌리는 시기인 건 맞는데 그때 뿌리는 것이 계란에 영향이 있는지를 보려면은 한 이, 삼 개월 뒤, 그러니까 뭐 구, 십, 십일 이 하반기에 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게 이제 식약처 관계자 얘기인 거죠.
네.
좀 본질적으로 돌아가면요.
네.
닭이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이렇게 그 흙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진드기를 다 없앨 수가 있어요. 근데 왜 지금 진드기가 자꾸 생기냐면 사육을 할 때 닭, 닭이 너무 따닥따닥 붙어 있어가지고 그 행위조차 못할 정도로 지금 붙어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진드기가 생기니까 결국 살충제로서 인위적으로 이제 진드기를 없애는 건데요. 아, 그러면은 이 닭도 참 아무리 닭이지만 너무하다, 좀 불쌍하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아, 이 진드기 문제를 좀 이렇게 좀 이 비환경적인 부분에서 좀 개선을 해서 이 좀 본질적으로 좀 이렇게 이걸 바꿔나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사실 해외에서는요, 이 동물의 어떤 권리 이런 거를 주장하면서, 그리고 또 이 케이지 양계, 케이지 안에 가둬두고 기르는 이 양계의 비위생적인 면, 그리고 비윤리적인 면을 굉장히 지적을 하면서 벌써 수년 전부터 이 케이지 양계를 폐기하거나 없애는 분위기가 상당 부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제서야 이러한 논의 자체가 시작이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네 번째 이야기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소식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역시 살충제 계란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확인해 보시죠.